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파란친구입니다. 오늘의 해볼 게임은 미스터 닌자 슬라이시 퍼즐이라는 게임이고요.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오, 잠깐만. 이렇게 잔인한 게임이라고? 어, 나 이거 노딱 붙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안 되는데 일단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환상적이에요. 야! 어, 어, my god. 오, 야. 오. 어머나 세상에. 오우씨. 뭐 어떻게 하는 거지, 이거는? 얍. 얍. 어, 죄송해요, 아저씨들. 어, 저 미안합니다. 어이구, 세상에. 어머나 세상에. 어, 이건 덜 그거 하겠다. 잘 가. 어이, 오케이. 이건, 이건 덜 잔인했다. 오, 다행이다. 이건 덜 잔인했어. 어. 잘 가. 어, 그래. 어, 이렇게 잔인하다니. 잠깐만, 이러면 나도 죽는 거. 아, 나 안 죽네? 오케이. 아, 네. 어, 이번에는 검 말고 이제 표창으로다가. 어디 이건? 표창? 얍, 얍, 얍. 좋았어. 자, 다음 레벨. 다음 스테이지 이 호. 이건 이 선을 끄는 건가? 얍. 오. 오, 나 피, 피가. 아니다, 이거는. 어. 제가. 미안해, 내가. 얍. 오케이, 나이스. 오천오백 원이 있으니까 뭘 해볼까요, 여러분? 자, 이걸 사봅시다. 샀어요. 됐어. 와우! 왜 좋아요야? 이거 맞, 이게 아니라고? 자. 죽어, 죽어. 오이. 자, 오늘의 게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가 나지? 어, 나 감기 안 걸렸는데? 이상하네. 자, 오늘 미스터 닌자 슬래시 게임 뭐 한, 한번 해봤고요. 예. 어, 사실은 뭐 찍을 게 없어서 이거 찍은 건데, 예. 좀, 좀 봐주세요. 그럼. 끝!